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지난 시즌 아메리칸 리그 탑삼 안에 드는 팀이었지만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게레로 주니어와 마커스 세미언이 이끈 최고의 타선과 류현진 선수와 사이영상의 로비 레이를 포함한 선발진들의 분전에도 상대적으로 빈약했던 불펜진들로 인해서 시즌을 조기 마감하게 되었죠. 이번 오프시즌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예상했던 대로 로비 레이와 마커스 세미언은 토론토를 떠났고요. 토론토 프런트는 레이 대신에 지난 두 시즌 동안 계속해서 원했던 케빈 가우스먼을 영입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최고의 한 해를 보냈던 마커스 세미언을 대신할 선수로 엘에이 다저스 출신 코리 시거의 영입을 노렸지만 텍사스의 묻지마 계약에 의해 좌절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는데, 다음 시즌을 위한 토론토의 주요 과제로는 불펜의 보강과 내야진, 특히 이 루수와 삼 루수 보강이 우선시되고 있습니다. 락아웃이 풀리고 에프에이 시장과 트레이드 시장을 통한 선수 영입들이 이루어질 텐데 토론토는 과연 어떤 결정을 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지티에이 아리랑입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케빈 가우스먼을 오 년 일억 천만 달러로 영입함으로써 로비 레이의 이탈을 어느 정도 커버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세미언의 공백을 어떤 방식으로 메꿀 것인지에 대한 해답이 필요한데요. 현재 팀에는 카반 비지오와 산티아고 에스피날 두 선수가 있습니다. 물론 두 선수 모두 지난 시즌까지의 성적을 놓고 볼 때 아직까지는 top tier 계열에 포함된다고 할 수는 없겠죠. 따라서 에프에이 시장이나 트레이드 시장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코치 베이스볼 컨트랙에 의하면 현재까지 토론토의 연봉 지출액 상황은 약 일억 삼천칠백오십만 달러 정도입니다. 이번에 계약을 한 가우스먼과 버리오스의 계약 연장까지 합한 것까지요. 이렇게 놓고 본다면 토론토는 내년의 예산이 어떨지는 모르지만 아직도 한두 명의 top tier 선수들의 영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특히 코리 시거의 영입을 시도했다는 것은 이것을 충분히 반증을 하고도 남는 것이고요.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 남아있는 최상급 내야수들로는 카를로스 코레아, 트레버 스토리, 일루수 프레디 프리먼, 그리고 내외야가 모두 가능한 크리스 브라이언트가 있습니다. 이 선수들에 대한 내용은 워낙 소개를 많이 해서 오늘은 그냥 넘어가고 간단하게 장단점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코레아의 경우는 고액의 연봉과 계약 기간이 걸림돌이 되겠죠. 적어도 메츠의 린도어나 이번에 텍사스와 계약한 시거 이상을 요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토론토에서 영입을 한다면 지금도 엄청난 타선이 어마어마하게 막강해지기는 하겠지만요.
현재 팀의 유격수로 내정되어 있는 비셰트와 겹치는 문제로 확률적으로는 좀 낮다고 봅니다. 반면에 수비에서 코레아보다 약한 트레버 스토리의 경우는 이 루나 삼 루로의 이동이 가능해서 토론토로서는 더 나은 옵션인 것 같은데, 지난 두 시즌 동안 타선에서의 부진에서 재기를 할 수 있을지가 좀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은 이번 시즌 장기 계약이 어렵다면 지난 시즌 세미언과 같이 원 플러스 원 같은 계약도 가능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일루수 프레디 프리먼의 영입은 게레로 주니어와 겹치는 문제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은 부정적으로 보는데요. 하지만 팀이 필요로 하는 좌타자인 동시에 리더가 생긴다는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너무 앞서가는 측면이 있지만 현재 토론토의 많은 선수들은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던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프리먼 같은 선수의 리드가 플레이오프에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실적으로 토론토에게 가장 맞는 선수로는 크리스 브라이언트라고 보는데요. 우선 필요한 포지션인 삼 루수에 즉시 투입이 가능하며 외야수로도 때때로 사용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고려할 수 있는 선수로는 코리 시거의 형 칼 시거인데, 장점으로는 좌타자이고 수비도 괜찮은 편이지만 win now를 원하는 토론토로서 보면 최고의 선택으로 보기는 어렵겠죠. 만약에 에프에이 시장에서 충족을 못한다면 트레이드 시장으로 눈을 돌려야 하는데요. 클리블랜드의 호세 라미레즈, 오클랜드의 맷 채프먼, 미네소타의 조시 도널슨, 그리고 애리조나의 케텔 마르테 정도인데요. 세미언의 대체자로 가장 근접한 라미레즈의 경우는 클리블랜드의 요구가 큰 장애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토론토가 라미레즈를 얼마나 원하는 정도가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현지 기사에는 알레한드로 커크를 포함할 것으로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는 토론토의 최고 유망주인 가브리엘 모레노도 이 딜 안에는 포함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채프먼의 경우는 토론토가 원하는 최고의 삼루수를 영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토론토가 내줘야 하는 선수뿐만 아니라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밝혔듯이 이 딜 안에 오클랜드는 팀 연봉을 낮추기 위해서 엘비스 앤드루스나 스티븐 피스코티를 끼워 팔기를 원할 것이란 문제가 있습니다. 마르테 역시 닉 아메드 패키지 딜을 해줘야 하는 문제가 있을 것이고요. 도널슨의 경우는 만약에 미네소타가 이 년 오천만 달러의 연봉을 어느 정도 부담하는 조건으로 트레이드를 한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토론토는 현재 알레한드로 커크를 포함해서 네 명의 포수가 있습니다. 현재 팀의 최고 유망주인 가브리엘 모레노를 제외하고는 모두 트레이드 가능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win now를 원하는 토론토가 모레노도 어쩌면 트레이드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잠시 해봅니다. 야구 트레이드에서 절대란 것은 없잖아요. 물론 유망주들의 트레이드 없이 간단하게 에프에이 시장에서 모든 부족한 부분을 해결하는 게 쉽기는 하지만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한 현재의 에프에이 시장을 놓고 볼 때 트레이드 시장이 필요한 것도 부정할 수가 없죠. 이천이십일 시즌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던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팬들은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토론토는 돈과 유망주들을 통해서 팀을 업그레이드 시키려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제 남은 과제는 모두가 원하는 목표를 위해서 같이 해줄 특별하면서도 최고의 기량을 갖춘 선수를 찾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제 뇌피셜인데요. 시애틀이 샌디에고와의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애덤 프레이저를 토론토가 알레한드로 커크와 재트레이드로 영입하는 방법도 생각해봤습니다. 로비 레이의 전담 포수로 레이의 사이영상 수상에 한몫을 했던 커크와의 트레이드로 토론토는 올스타 출신 이루수를 영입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어떤지 모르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